저희 학교는 이십사 시간 내내 말과 함께 교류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. 아침에는 어, 목장조라고 해서 말 밥을 주고 학교 수업 시간에는 말도 타고 마방 관리도 직접 할 수 있습니다. 직접 수장도 하고 이래서 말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. 저는 말 산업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멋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우리 학교는 선생님들이 좋아요. 특히 마사 선생님들 어, 승마를 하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면 대답해 주시고 그러십니다. 앞으로 저는 한국 최고의 말 전문가가 되겠습니다.
저는 장제사가 일단 처음엔 멋져 보였고 장제를 함으로 말 발도 관리도 해줄 수도 있고 신발도 신겨줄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말을 엄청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장제사가 꼭 되고 싶습니다.
장제사는 어, 간단히 얘기해서 말에게 신발을 신겨주는 일인데요. 발굽이 아픈, 다리가 아픈 말들을 치료해주는 직업입니다. 아무래도 큰 말을 데리고 발을 잡고 하는 거라 겁도 많이 나고 힘들 것도 같지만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잘 따라오고 있고요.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장비라든지 연습할 수 있는 실험실 같은 경우에도 많이 지원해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아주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기본적으로 승마나 기수나 이런 직업을 택할 때도 장제 기본적인 거를 배우고 나면 본인한테 아주 큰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요. 그 외에도 장제사를 꿈꾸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학교에 와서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와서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장제사의 전망은 사실 정말 정말 밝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대한민국에 소수의 장제사님들만 계시는데요. 이렇게 소수여서 장점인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말산업은 앞으로도 더 많이 커질 거거든요. 요즘 우리 친구들은 정말 고민이 많은 시기일 것 같은데요. 그냥 다른 친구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갈 것인가, 다른 사람보다 뭔가를 더 가지고 있는 사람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그럴 때는 한국경마축산고등학교입니다. 여러분들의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이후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한국경마축산고등학교를 추천합니다.
경마고 화이팅!
경마고 화이팅!
한국경마축산고 화이팅!